사람들이 조은석이가 윤석열을 가장 먼저 잡아넣을
네.
그렇죠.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제 재판정에 증인으로 개엄 전문가 두 사람이 나왔어요.
예, 예.
네.
자, 사진 잠깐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요렇게 이제 두 사람이에요.
음.
이재식 계엄사령부 기획조정실장 그리고 권영환 개엄과장, 이 개엄 전문가들이거든.
네. 네.
이 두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들은 개엄 전문가잖아.
음.
개엄 사령관은 무조건 합참의장이 하는 건데 이번에는 육군참모총장이 했잖아.
아. 예예예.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두 사람이 얘기를 했어.
아. 네.
그거를 듣고 있던 윤석열이가 화가 났는지 갑자기 손 들고 일어나가지고 개엄부서에서 일한다고 다 맞는 소리 하는 건 아닙니다.
어허. 예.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전쟁이 나면 말이죠.
예예.
전쟁이 나면 말이지요. 합참의장이 정신이 없어서 합참의장이 개엄사령관 못합니다.
네.
아.
나는 뭐 술 먹은 줄 알았어.
그 정신이 없는 건 대통령 윤석열인 것 같고
이 기사가 떴더라고.
예.
이 술 먹은 거.
개헌법에 명시되어 있어요.
왜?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 군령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병력 이동에 관한 건 합참의장의 권한이고요.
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주한미군 사령관이 <laughs> 작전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합참의장도 주한미군 사령관의 작전 지휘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전작권 이양에 대한 부분까지 넘어가는 거라서 윤석열이 법을 몰라도 한참 모른다.
음.
네.
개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것을 위반한 것은 개엄과장이 잘 알죠. 왜냐하면 개엄과장이 딱 가니까 계엄과 관련된 준비 서류들이 하나도 갖춰지지 않았다.
예.
1. 이제 계엄 관련된 것을 선언하려면 대통령 사인하고 국무총리 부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없고 계엄사령관 임명 건의안도 없고 그것에 대한 사인도 없고 뭐 이게 포고령도 그렇고 서류가 하나도 갖춰지지 않은 것을 보고 그 개엄과장이 자기가 전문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이게 위법한 걸 알고 2차로 계엄하려고 할 때 안 된다라고 제동을 걸었어요.
음.
그러니까 법적으로 이거 다 잘못된 겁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